大家好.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오늘 하루 또 잘 지내셨습니까? 자, 오늘 하루 행복한 사람이 또 내일도 행복하고, 내일 행복한 사람이 또 일주일 행복하고, 한 달이 행복하고, 평생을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오늘이 가장 소중한 날이니까 오늘 행복할 수 있기 바랍니다. 자, today is 2024 October 2nd Wednesday. 자, 2024년 10월 1일 수요일입니다. 어제 국군의 날이었죠. 국군의 날 그 퍼레이드 하는 것도 어제 뉴스를 통해서 볼 수 있었습니다. 자, 오늘 학습할 내용은요. 극기복례라고 해서 극기, 이길 극자, 몸기자, 돌아갈 복자, 뭐 회복할 복자입니다. 예도래자. 자, 이길 극, 이길 극이라는 거 아니죠? 뭘 이긴다는 거죠. 극기하면 자기를 이겨내는 걸 극기라는 겁니다. 극기, 자기를 이겨낸다. 또 우리가 뭘 극복한다 할 때도 이 극복한다, 뭘 극복한다. 영어로 좀 overcome이죠. 극복한다 하는 것도 우리가 이 극자를 씁니다. 이긴다는 거죠. 이긴다. 또 우리가 뭐 예를 들면 우리가 극일, 즉 일본을 이기기 위해서는 우리가 힘을 길러야 된다. 그런 거, 이 극자, 이기 극자입니다. 극복할 때 쓰는 표현이고요. 자, 이건 몸기자, 자기 자신을 얘기하는 거죠. 자, 자기 자신을 이긴다는 겁니다. 자기 자신을 몸기자. 잘 보세요. 자, 하나, 둘, 셋. 자, 이게 원래요. 하나, 둘, 요렇게 하면 여기가 조금 나오면 이미 이자입니다. 이미 이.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요건 뱀사자입니다. 뱀사. <laughs> 그 다음에 요 완전히 붙으면 뱀사자고요. 여기 조금 나오면 이미 이자입니다. 이미 이. 예, 요건 이제 몸기자입니다. 이렇게. 몸기자 잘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 복자는요, 두 가지, 사실 두 가지 의미 있어요. 다시 부자도 됩니다. 다시 부자. 예, 근데 여기서는 돌아올 복자, 회복할 복자죠. 자, 그래서 예를 들면, 광복절 할 때 이 복자죠. 예, 광복절. 다음, <clears throat> 자, 뭐, 네 건강이 회복되기 바란다 할 때 이 회복할 때도 이 자리 씁니다. 회복. 예, 회복한다. 회복할 때도 이 자리 쓰고요. 예. 자, 그래서 오늘 학습한 내용이요. 극기복례. 자, 이 복이라는 것은요. 이제 돌아오고 다시 부자는 어떤 예를 들면 우리가 죽어서 다시 사는 걸 부활이라고 그러죠. 부활. 다시 산다 그래서 부활. 예, 부활할 때는 이자가 다시 부자가 됩니다. 예. 복활이 아니고 부활입니다. 부활. 예, 부활절. 영어는 이제 resurrection이라고 그러죠. resurrect. resurrect.
Resurrect 하면 부활하다. 명사형은 resurrection이라죠. Resurrection. 자, 부활. 자, 여기서 이제 돌아올 복, 회복할 복자입니다. 예도래. 자, 예도래 아시죠? 자, 이 복자 한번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돌아갈 복자입니다. 예도래자 많이 썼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자, 이게 예도래자입니다. 예도래. 자, 극기복례라는 건 뭐냐면요. 자, 자기를 이겨서 예로 돌아간다는 뜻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자, 이건 이제 어디서 나오는 말이냐면 논어의 그 안연편에 보면 나옵니다. 자, 안연이라는 것은 그 안연은 누구냐면요. 그 공자님이 가장 사랑했던 제자였습니다. 안연 또는 안회라고도 하죠. 라고도 합니다. 안회, 안회, 예, 회라고도 합니다. 자, 근데 불행하게도 30살 정도 돼가지고 요절을 했습니다. 요절. 그래서 공자님께서 하늘이 나를 버렸구나 하면서 울부짖었다고 하는 내용이 그 논어에 나옵니다. 하늘이 나를 버렸구나. 그런 말까지 할 정도로 굉장히 사랑했던 제자 안연이 자, 인에 대해서 물었습니다. 인, 어질인자. 인에 대해서 물으니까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루 동안 나를 이기고 예로 돌아간다면, 천하가 다 인으로 돌아온다 그랬습니다. 천하가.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오늘 하루 내가 나를 이기고 예로 돌아간다면 오늘 하루를 이긴 사람은 또 내일도 이길 수 있죠. 또 모레도 이길 수 있죠. 자, 그러면서 천하가 다 내가 그런 인덕을 갖출 수 있기 때문에 천하가 다 인으로 돌아간다, 그런 말씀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공자님께서 이런 말씀 했습니다. 예가 아닌 것은 보지 말고, 예가 아닌 것은 듣지도 말고, 예가 아닌 것은 말하지도 말고, 예가 아닌 것은 행동하지 말라. 그래서 이게 뭐 비례, 예가 아닌 것은 아니 비자죠. 비례 그 물시, 물이라는 것은 말물자, 하지 말라는 겁니다. 물시. 자, 비례 물시라는 것은 예가 아닌 것은 보지도 말고, 또 예가 아닌 것은 청, 들이청, 듣지도 말고, 옳지 않은 건 듣지도 말라는 겁니다. 요즘 유튜브를 보면요, 아주 거짓 정보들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남을 음해하는 것들도 너무 많고, 그런 거 보지 말라는 거, 듣지도 말고 보지도 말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비례물 언, 말하지도 말고 비례물 동, 행동하지도 말라, 그런 말을 했습니다. 예가 아닌 것은 보지도 말고 듣지도 말고 말하지도 말고 행동하지도 말라. 동, 이런 말씀을 공자님께서 했습니다. 자, 원래 예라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요, 사단에 보면요, 사단은 이제 네 개의 그런 그 실마리가 되는 겁니다. 즉 인은 측은지심은 인지다냐라 그랬습니다. 남을 측은히 여기는 마음은 인의 실마리가 되고, 그 다음 실마리가 된다는 것은 처음과 끝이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 시비지심, 옳고 그름을 따지는 것은 바로 지지다냐라, 지식의 그 실마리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수오지심, 악한 것을 부끄럽게 여기는 마음은 의의 의지다냐라, 의의 실마리가 되고, 또 그 사양지심, 사양지심이라는 것은 뭐냐면요, 남한테 이렇게 양보하는 겁니다. 양보할 줄 아는 마음, 사양지심. 남한테 자기 것만 이렇게 너무 주장하지 않고 남에게 이렇게 양보할 줄 아는 마음 있죠. 사양지심은 예지다냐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남의 것을 존중할 줄 아는 마음이죠. 남의 것을 존중할 줄 알고 그런 마음이 바로, 그리고 자기 자신은 뭔가 좀 이렇게 내려놓을 줄 알고 겸손하게 내려놓을 줄 알고, 그게 바로 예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극기복례라는 것은 자기를 이기고 예로 돌아가야지만, 하루 동안 나를 이기고 예로 돌아간다면 천하가 다 인으로 돌아간다 하고 공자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고, 그래서 그러면 그걸 어떻게 실천하면 됩니까? 할 때 그 공자님께서 아내에게 예가 아닌 것은 보지도 말고 듣지도 말고 말하지도 말고 행동하지도 말라 그랬습니다. 요건 저 비례물 시, 시자고요. 그 다음에 요건 청자고, 청. 그 다음에 요건 언자고, 요건 동자입니다. 예. 자, 비례물 동. 자, 그래서 그런 말씀을 했습니다. 자, 오늘 학습한 내용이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유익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Bye bye. See you next time.